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림대학교 반도체 디스플레이 스쿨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고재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춘천의 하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매일 하늘을 어느 정도 바라보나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하늘은 굉장히 따분하고 재미가 없는 대상인 것처럼 생각이 되겠지만, 실제로 하늘을 자세히 관찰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빛의 신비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춘천의 하늘에 대해서 직접 찍은 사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춘천의 하늘에 숨어 있는 빛의 아름다운 마술과 같은 그런 모습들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하늘을 딱 보게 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자, 하늘 하면 일단 파랗죠. 그죠? 그럼 파란 하늘의 배경에는 흰색 구름이 있습니다. 게다가 그런 파란 하늘과 흰색 구름이 태양이 지는 석양이 되면은 아주 아름다운 노을빛으로 물들게 되죠. 여름날 소나기가 내리고 나서 하늘을 보게 되면 반원의 무지개를 볼 때도 있고요. 우리가 흔히 햇무리라고 부르는 동그란 형태의 빛의 무늬를 볼 때도 있습니다. 자, 어떻게 기하학적인 원이 하늘에 나타나느냐, 이런 것들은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 때부터 사람들의 궁금증, 호기심을 불러일으켜왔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하늘에서 나타나는 이런 신비한 현상들의 이면에 숨어있는 과학, 빛의 과학을 아주 쉽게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하늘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늘에서 만들어지는 빛을 우리가 쳐다보는 거거든요. 이야기의 출발점은 빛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것부터 출발을 해야 됩니다. 빛을 과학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의 눈이 볼 수 있는 전자기 파동의 일부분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전자기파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지금 이 방만 하더라도 자, 블루투스, 와이파이, 적외선 등등의 전자기파가 있는데, 그 중에서 단연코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사람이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광선입니다. 그리고 가시광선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빨주, 노초, 파남보의 무지개 색깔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얘네들이 섞게 되면 흰색이 되는 거고, 개별적으로 나누게 되면 다양한 색깔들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빛 속에 숨어있는 다양한 색깔들을 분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과거부터 굉장히 많은 노력을 들여가지고 기술들을 개발을 해왔고, 가장 대표적인 게 제가 손으로 들고 있는 이 프리즘입니다. 우리가 한쪽에다가 가시광선, 흰색 빛을 넣어주게 되면은요, 빛은 꺾이면서 무지개 색깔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반대편 스크린에 설치를 해가지고 분해되는 색깔들을 보게 되면은 예를 들어 빨간색은 어느 정도, 녹색은 어느 정도, 즉 각 색깔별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를 자세하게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빛은 우리한테 굉장히 친숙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빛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정보를 받아들이죠. 특히 이 빛이 아무것도 없는 우주 공간을 날아갈 때는 재미있는 현상들이 발생하지 않지만 빛이 지구의 대기를 뚫고 지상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그때부터 아주 재미있는 현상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런 유리나 플라스틱 조각만 하더라도 여기에다가 제가 레이저 포인터를 이렇게 쪼여주게 되면은 반사되는 성분도 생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당연히 굴절돼서 꺾여 내려가는 성분도 생깁니다. 자, 이처럼 빛은 우리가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사물들과 만나면서 상호작용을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아주 다양하고 재미있는 현상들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늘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림대학교 운동장에 서서 맑은 날 하늘을 촬영하게 되면은 그 하늘은 파란색으로 보입니다. 좀 이상하죠? 왜냐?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운 바로는 지구의 대기는 투명하거든요. 투명한 대기를 햇빛이 통과하는데 왜 파란색으로 보이느냐? 그 힌트는 바로 달에 있습니다. 달에 가서 우주인들이 하늘을 바라보게 되면은 거기는 까맣거든요. 지구는 두터운 대기층이 있기 때문에 그 대기층을 통과하는 빛이 대기를 구성하는 공기 분자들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파란 하늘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만들어내느냐? 공기 분자는 우리가 숨쉬는 산소나 질소가 있죠. 그럼 산소나 질소는 원자핵과 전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기억이 나나요? 원자핵은 플러스, 전자는 마이너스를 띠는데 햇빛이 들어가면 빛에 따라서 장단을 추면서 신나게 진동을 합니다. 그 진동의 과정에서 사방으로 빛을 퍼뜨리는 거죠. 저 하늘을 바라보게 되면은 햇빛이 지나가거든요. 그 다양한 색깔 중에서 주로 파란색을 많이 산란시켜서 퍼뜨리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파란색 빛이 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은 파랗게 보이는 거죠. 자, 그럼 그 다음 질문은 하늘은 파란데 왜 석양 노을은 붉은색이냐? 라는 질문이 떠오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저녁 무렵에는 태양을 직접 보잖아요. 그죠? 그럼 태양빛이 지구의 대기층을 뚫고 우리 눈에 직접 들어오는 상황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지구의 대기는 파란색을 흐트려서 사방으로 보낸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녁 무렵에 우리가 태양을 직접 보게 되면 파란색은 달아나고 녹색도 적당히 달아나고 살아남은 빨간색 빛이 주로 우리 눈에 들어오겠죠. 그래서 석양 무렵에 대기층을 뚫고 들어오는 빛은 빨간색 빛의 계열의 아름다운 노을 색깔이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춘천의 하늘에서 지금 굉장히 아름다운 석양 노을 사진들이 있는데요. 이것들을 감상을 하시면서 저것이 바로 대기와 태양이 만들어내는 일종의 협주곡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질문이 떠오를 수가 있는데, 하늘은 파란색인데 왜 구름은 흰색이냐 라는 의문이 떠오를 수가 있겠죠. 대기를 구성하는 거는 공기 분자지만 구름 속에는 굉장히 많은 숫자의 물방울이라든가 얼음알갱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공기 분자에 비하면 굉장히 사이즈가 크죠. 우리는 결국 구름을 보기 위해서는 햇빛과 구름을 구성하는 물방울, 얼음알갱이 사이의 상호작용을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 때 방 안에 먼지들이 있잖아요. 그럼 먼지들이 햇빛에 쫙 부딪히면서 햇빛을 사방으로 산란시키고 먼지 입자가 반짝거리는 그런 모습들을 쉽게 떠올릴 수가 있을 겁니다. 구름을 구성하는 물방울이나 얼음 알갱이들은 햇빛을 받아서 모든 색깔을 고르게 퍼뜨립니다. 그러니까 흰색이 들어와서 흰색이 사방으로 퍼지는 거죠. 사방으로 퍼지는 흰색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그게 바로 구름의 흰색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늘이 보여주는 다양한 색조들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사실 하늘에 떠 있는 대기라든가 구름 외에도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주인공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빙정이라고 부르는 얼음 알갱이들인 거죠. 자, 얼음은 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물 분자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물 분자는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것처럼 산소가 하나 있고 수소 두 개가 104.5도의 각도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물 분자의 형상이라든가 물 분자들이 결합하는 방식에 따라서 얼음 알갱이는 굉장히 특별한 형상으로 성장이 되는데, 제가 여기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걸 보시면은 단면이 육각형이죠. 하늘에서 수증기들이 뭉쳐서 얼음으로 만들어질 때는 육각형의 기둥으로 자라거나, 요거를 제가 가래떡을 썰듯이 썰어 보겠습니다. 썰게 되면은 판상의 육각형 얼음 알갱이들이 만들어지겠죠. 우리가 이제 하늘을 이제 볼 때는 저 하늘 위에는 이런 식의 육각형의 얼음 기둥들이 굉장히 작지만 하늘에 잔뜩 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얘네들이 왜 중요하냐? 이 얼음 알갱이는 아까 보여드린 프리즘과 비슷하게 행동을 합니다. 자, 프리즘, 햇빛의 흰색을 무지개 색깔로 퍼뜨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얘네도 흰색 햇빛이 들어가면은 그 흰색을 받아가지고 무지개 색깔로 굴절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늘에 떠있는 빙정은 천연 프리즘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얘네들이 만들어내는 대표적인 현상이 바로 여러분들 아마 귀에 익숙하실 것 같은데 햇무리입니다. 햇무리. 자, 무리라고 하는 현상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원의 형상으로 생기는 빛의 띠를 얘기를 하는 건데, 얘네들이 어떤 방식으로 생기는 거냐? 역시 육각형의 얼음알갱이를 가지고 설명을 해야 됩니다. 햇빛이 육각형의 6면 중에 한쪽으로 들어가면은 하나를 건너뛰고 그 다음 면으로 굴절돼 가지고 나오는데, 이것이 햇빛이 원래 진행하던 방향 대비해서 약 22도 정도의 각도로 꺾입니다. 하늘에 얘네들이 잔뜩 떠 있다고 하면은 얘네들의 역할은 햇빛을 받아서 22도 방향으로 꺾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건 어떤 얘기냐면은 제가 태양을 바라봤을 때 태양을 기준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22도의 시야각 방향에서 나한테 끊임없이 빛을 보내주는 뭔가가 있다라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햇무리라고 하는 현상이 되겠고요. 거의 완벽한 원의 형태로 등장을 합니다. 이 얼음알갱이는 천연 프리즘과 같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햇무리를 자세하게 관찰을 하게 되면 흰색의 띠가 아니라 약간 무지개 색깔로 나눠져 있는 띠로 보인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 햇무리라고 하는 현상은 굉장히 자주 나타나는데 기상학자들의 얘기에 따르면은 1년에 거의 3분의 1 정도의 그 날 동안 하늘을 관찰하게 되면은 햇무리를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확률적으로 3분의 1 정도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아, 태양빛을 얼음알갱이가 받아서 22도의 시야각 방향에 원을 만든다. 달은 어떻게 되느냐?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달은 당연히 달무리를 만들어냅니다. 굉장히 맑은 날 하늘에 옅은 얼음알갱이의 구름이 껴있는 경우에는 달을 중심으로 해서 22도 시야각 방향에 달무리가 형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햇무리를 꼭 관찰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이제 주의하셔야 되는 게 해를 직접 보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손톱으로 해를 가리고 나서 그 주변부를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멋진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그 아름다운 햇무리를 관찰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사책을 보거나 옛날에 소설을 읽게 되면은 굉장히 신기한 대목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헨리 6세라는 소설에 이런 대목을 넣었어요. 에드워드 왕이 이런 대사를 하게 됩니다. 아, 눈이 부시구나. 그러니까 내가 세 개의 태양을 보고 있는 게냐 라는 그런 대사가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대사를 읽으면은 아, 이게 아마 소설적 은유겠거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실제로 세 개의 태양을 보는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걸 본 적이 있고요. 자, 어떤 얘기냐면 조금 전에 햇무리를 설명을 할 때 이런 얼음알갱이가 하늘에 잔뜩 고르게 떠 있는 상황만을 고려를 했지만 태양이 지는 경우에 태양의 고도랑 비슷한 쪽에 얼음알갱이가 집중적으로 배치가 돼 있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햇무리의 원의 형상이 고르게 보이는 게 아니라 태양의 고도랑 비슷한 데의 햇무리 부분만 보이기 때문에 태양의 양쪽에 빛의 반점 두 개가 떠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런 경우는 하나의 강한 해 주변에 두 개의 약한 해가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옛날에 어떤 역사책이라든가 소설책에 나와 있는 세 개의 태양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도 이름이 있어요. 이름은 영어로는 썬독인데 우리나라 말로는 환일이라고 부릅니다. 왜 썬독이냐? 태양이 쭉 내려오게 되면은 양쪽에 떠 있는 약한 해도 같이 내려오는 그 스타일이 태양을 따라다니는 개, 강아지와 같다라고 해서 썬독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한림대학교에서 이 환일 현상을 직접 관찰을 해서 태양 주변에 무지개 색깔의 빛의 반점이 있는 것을 확인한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마도 하늘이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현상이 될 것 같은데 무지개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지개 하면 떠오르는 시구가 있죠. 윌리엄 워즈워스의 이런 시구가 될 텐데, 하늘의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 가슴은 설레느니 라고 하는 아름다운 시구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무지개는 과거 고대의 사람들에게도 경이의 대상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빌로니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무지개를 여신의 목걸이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고요. 창세기를 보게 되면은 홍수가 있은 다음에 이제 그 하느님이 홍수를 더 이상 만들지 않겠다라는 언약의 징표로서 무지개를 띄운 적도 있었고요. 물론 신화죠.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의 원주민들은 이 무지개를 거대한 뱀이라고 상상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지개는 당연히 과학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는 무지개를 햇빛을 반사해서 만들어내는 현상이다, 그렇게 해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무지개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느냐? 자, 여러분들 그냥 상상을 해보죠. 소나기가 내리고 나서 무지개가 떴을 때 무지개는 태양 쪽에 보일까요? 태양의 반대편에 보일까요? 생각을 해보면 태양을 등지고 서서 바라볼 때에만 무지개가 보인다라는 것을 이제 떠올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무지개의 주인공은 커다란 물방울입니다. 소나기가 내리고 나서 하늘에 둥둥 떠다니는 이 거대한 물방울이 바로 무지개를 만들어내는 주인공입니다. 자, 어떤 식이냐면은, 자, 제 뒤에 태양이 있습니다. 햇빛이 쭉 진행을 해서 물방울의 위쪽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들어가는 순간에 약간 굴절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일부가 반사돼서 아래로 내려오는데, 아래로 내려오면서 다시 굴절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것도 천연 프리즘처럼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흰색의 햇빛을 받아서 굴절되고 굴절되는 과정에서 무지개 색깔을 만들어낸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꺾이는 각도는 우리가 빛을 추적하게 되면은 몇 도의 각도로 꺾이는지를 자동으로 계산할 수가 있는데, 그게 수평 고도에 대해서, 수평 방향에 대해서 42도의 각도로 얘네가 빛을 만들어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눈에는 물방울들이 있으면은 얘네들은 빛을 받아서 42도의 각도로 내려보내면서 무지개 색깔로 퍼뜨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태양을 등지고 봤을 때 저 하늘에는 42도의 방향에서 우리한테 끊임없이 무지개 색깔을 보내주는 존재들이 눈에는 안 보이지만 거기에는 퍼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42도의 반원 형상의 무지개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춘천에서 무지개를 굉장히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 제가 촬영한 사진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있고요. 특히 공학관의 옥상에 올라가게 되면은 무지개를 관찰할 수 있는 최적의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름에 꼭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하늘 얘기, 하늘이 보여주는 빛의 아름다움에 대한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이것이 굉장히 아름다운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하늘은 그냥 굉장히 평범한 거, 우리가 숨쉬는 공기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지, 하늘이 때때로 우리에게 자기의 보석을 은밀하게 보여준다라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제가 그걸 여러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전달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영화 대사의 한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천문학자 칼 세이건의 소설인 콘택트라고 하는 소설을 영화로 만든 게 1997년에 그 조디 포스터라는 여배우가 주인공이 돼서 이제 그 촬영이 되고 개봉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대사에 그 조디 포스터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제 웜홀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외계인을 만나고 돌아오는데, 외계인을 만나고 돌아왔던 그 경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건 굉장히 멋지고 저를 완전히 바꿔준 경험이었고 그게 저한테는 선물이었습니다. 그걸 모두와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소망은 모두가 한순간만이라도 그 경외심과 겸허함과 희망을 느낄 수 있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제가 춘천의 하늘, 특히 그 아름다운 모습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했던 것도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늘의 아름다운 현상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자연에 대한 경외심과 희망을 가졌으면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